안녕하십니까. 어, 다섯 번째 Ticklish Subject, 지젝의 까다로운 주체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어떻게 이제는 어, 지젝이 어, 이데올로기 개념을 들고 나와서 알튀세르의 어, 이데올로기 개념의 한계를 지적하고 어떤 방식으로 어, 까다로운 주체를 형성하면서 어, 이 자본주의 질서 안에서의 어떤 새로운 저항의 주체를 어, 만들어내게 되는지 이 부분을 어, 집중적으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강좌에서는 헤겔을 통하여 어, 라캉을 읽고, 그죠? 라캉을 통하여 헤겔을 읽는 어? 이런 이런 어, 주제로 어, 살펴봤는데, 다섯 번째는 어, 죽음 충동을 통하여 어, 비어있는 주체의 어, 환상, 다시 말하면 이데올로기가 주는 상징계 질서의 이러한 환상을 어, 극복하고 그것이 어, 어, 결코 실제 세계의 어떠한 기호가 아님을 인식함으로써 어, 어, 상징계에 구멍이 나 있는 상징계 안에서의 실제를 추구하는 혁명적 주체로서 어, 까다로운 주체가 태어나는 그 지점을 이데올로기와 연결시켜서 어, 예도가 어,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스트 모더니즘은 어떻게 보면은 탈이데올로기 시대의 주체의 죽음을 이야기했죠. 어, 어떻게 보면은 냉전이 끝나고, 그죠? 어, 사회주의가 무너지고 자유주의, 자본주의 시대가 도래하면서 마르크스의 죽음을 선언하고 구십 년대 이후에 후쿠야마를 통하여 선언된 그러한 사회질, 사회주의 질서의 죽음을 통하여 이데올로기 역시도 죽은 것으로 생각을 하고, 어, 어, 주체의 죽음과 더불어 이데올로기 역시도 어, 죽어버렸다라고 하는 이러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어떤, 어, 그러한 주장들은 알튀세르에 따르면 어? 탈이데올로기의 이데올로기라는 것. 이데올로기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어? 어, 사회주의와 냉전주의 질서에서는 이데올로기의 싸움이 없고, 사회주의가, 어, 소비에트가 죽고, 죽으면서 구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부터는 어? 어, 이데올로기로부터 벗어나 있다라고 하는 탈이데올로기 시대의 포스트 모더니즘의 주체의 죽음. 그래서 문화분석으로 가고 마르크스주의를 휴머니즘으로 보고, 어, 어, 또 나름대로 어, 그러한 어, 탈이데올로기를 주장했던 그 모든 철학들은 어, 그것 자체가 이미 이데올로기라고 어, 주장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본주의 질서 안에도 또 다른 이데올로기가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데올로기는 어, 오히려 오히려 사라지기는커녕, 어? 어. 그래서 데리다 역시도 구십 년대 그러한 선언에 대항하여 마르크스의 유령들을 이야기하잖아요. 어? 어. 그런, 그런 것처럼 어쨌든 이러한 자본주의 질서 사회 안에서 어? 어, 이데올로기가 창조되는 거예요. 그거는 국가의 조직에 의하여 억압된 방식으로 나타나는데, 어? 어, 락강적으로 말하면 대타자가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이러한 정신분석학적인 요소가 물론 알튀세르의 이데올로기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이 시대의 진단 속에서도 나타나는데, 어? 거기까지는 어, 지젝은 알튀세르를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탈이데올로기 시대에 이데올로기가 없다는 것 자체가 이데올로기인 거다. 이 이데올로기는 이 시대에도 살아있으며 이 시대는 오히려 탈이데올로기를 말하면서 어? 포스트 모더니즘이 타자성과 그 다음에 바디우도 이런 이야기를 하죠. 타자성과 다양성을 이야기하면서 계급투쟁 자체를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지젝이 이걸 마르크스랑 연결시킬 때 이 계급투쟁은 몫이 없는 자라든지 어? 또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 새로운 좌파의 운동에 이십일 세기에도 이런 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지젝은 보여주는 거예요. 난 이 점에서 지젝에게 박수를 보내요. 어? 그 자본주의 질서에 기생하여 얼마나 많은 어? 어, 강단 철학자들이 자본주의를 옹호하는 그러한 발언을 통하여 자기의 생계를 어, 책임졌느냐 말이에요. 어? 어, 자기의 생계를 유지하고 오늘날도 그렇죠. 어? 어.
그런데 이 시대의 이데올로기, 여러분, 어? 어. 그것 자체는 어? 국가에 의하여 자본주의적 질서를 통하여 어? 어. 들뢰즈적으로 말하면 어? 어. 끊임없는 돈에 대한 욕망을 통하여 어? 소비에 대한 욕망을 촉진시키고, 그죠? 어? 어. 그 욕망 기계라고 이야기하잖아. 어? 모든 것을 다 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나중에는 보면은 환상이라는 거죠. 어. 이런 것처럼 이데올로기는 어, 대타자, 라캉적으로 말하면 대타자에 의하여, 법과 언어에 의하여 주입되는데, 그래서 대타자의 상징 질서에 따라서 대타자가 만들어 놓은 상징 질서에, 상징계에 의하여 주체가 형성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라캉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데올로기는 대타자가, 국가가 대타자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의 어떤 정책에 의하여 자기도 모르게 주체가 형성되고 그것에 의하여 주입되는 거예요. 환상임을 보지 못하는 이러한 어? 대중들은 어? 그게 단지 알고 거기에 사로잡혀서 어? 어, 그 욕망을 추구하고 자기가 어느 위치인지도 모르고 어? 그냥 그렇게 있다가 어? 그 욕망 추구에 사로잡혀서 있다가 어? 그거를 추구하다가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어? 이런 방식으로 어, 그 지젝은 어? 그 대타자에 의하여 어? 주체가 어, 형성된다. 그래서 이 대타자는 이데올로기를 형성하는 국가와 유사한 것이고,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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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러한 이데올로기는 여기 이게 중요합니다. 주체의 호명, 주체를 부르는 방식으로. 그래서 지젝이 어떻게 보면 까다로운 주체를 포스트 모더니즘자들이, 어? 니스트들이, 좀 철학자들이 주체의 죽음을 선언한 자리에서 주체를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주체가 없으면 또 다른 방식의 자본주의 질서 안에서의 계급투쟁이 불가능한 것이고, 너는 타자의 다양성을 인정. 이건 레비나스 갖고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말은 타자. 그런데 국가가 얼마나 교묘해, 여러분. 그 교묘한 그러한 그 질서를 갖고 있는 그 국가에게 타자의 윤리적 요청을 통하여 그 국가가 말을 들어요. 힘 있는 자들이 말을 들어. 지배자들이 그런 말을 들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어, 지젝은 이러한 어, 까다로운 주체를 통하여 자본주의 질서 안에서의 새로운 계급 질서에 대항하여, 그죠? 자본을 통하여 드러나는 새로운 계급 질서를 통하여 계급 투쟁을 하기 위한 그러한 진정한 어? 자유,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자유의 개념이 아닌 어? 법과 힘 있는 자, 지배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 상징계의 질서의 의미와의 사슬을 벗어나는, 그래서 실제계의 실제를 바라볼 수 있는 이러한 진정한 자유와 해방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러한 주체를 까다로운 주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알튀세르랑 이까지는 같이 가. 어? 대타자에 의하여 어? 주입되는 그 모든 상징적 질서들이 전부 다가 이데올로기를 통, 이데올로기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여러분 봐봐요. 이거는 예도가 좀 설명을 위하여 벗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봐봐. 자본주의의 무수한, 어? 여러분, 얼마나 많은 환상을 심어줍니까? 어? 그게 다 실제인지 알고 헛된 꿈을 꾸고 자기의 인간성은 어? 잊어버린 채 어? 돈의 노예가 되어서 욕망의 구조를 쫓아 어? 살아간단 말이야. 자기는 없어. 어? 돈을 버는 놈이나 못 버는 놈이나 다 그 욕망의 구조. 왜? 그 구조는 돈이 없이는 굴러가지 않는 구조니까 누구든 그 구조 안에서 거기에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이 구조를 따라서 어? 추구하고 거기에 따라서 그냥 어? 살아간다라는 거. 이 얼마나 많은 어? 여러분들 그 많은 자본이 갖고 있는 자본은 오늘날 자본주의는요, 여러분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 알죠? 어? 돈 있고 누리는 사람들은 천당 안 갈라 그럽니다. 여러분 쉽게 말하면 천국을 만들어 버리는데 뭐 자본이 엄청나게 위대한 거죠. 여기에는 이 욕망에는 어? 어, 성직자, 아이고 성직자가 더 이 욕망을 추구하던데 뭐. 어? 어, 이 욕망으로부터 벗어난 자가 누가 있어요? 어? 어, 돈이라 그러는 건 예수가 언제 어? 어, 예수가 유일하게 싸우라고 말하고 하느님과 어?
대립해서 이야기한 게 물신이에요, 여러분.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나를 선택할래, 물신을 선택할래. 예수가 유일하게 선택하라 그랬던, 어? 유일한 선택항 하나가 하느님입니다. 교묘하게 이걸 또 이상하게 바꿔갖고 또 어? 어, 아유, 돈이 뭐 무조건 싫은 건가 이러면서 또 딴소리 삑삑하고 당연한 거죠. 예도도 그렇게 순진하지 않습니다. 어? 어. 그런데, 그런데 너무 심하다는 거지. 말도 안 되게 자본주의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어? 교회의, 어? 십자가의 진리를, 어? 그런데, 어? 그런 욕망에 팔아먹고 말이야. 한두 명이어야지, 솔직히. 어? 어. 그런 게 무슨 교회야, 또. 어? 음. 그, 그, 그래서 그게 단지 알고 그 욕망을, 어? 끊임없이 추구하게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사람들은 이 대타자가, 어, 시키는 대로 다 하니까 타자의 눈에 맞춰서, 어? 내가 원하는 걸 하지 않고 타자가 원하는 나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 이게 그 유명한 라캉의 타자 이론 아니에요. 예도가 이미 강좌를 엄청 많이, 라캉만 열한 개를 해놨잖아. 그죠? 여러분. 어? 상징계의 질서에서 이루어지는 그 환상 이론. 그게 바로 이데올로기 질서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알튀세르랑 같이 가. 그러니까 대타자가 주체를 호명하는 방식으로, 어? 그렇게 이데올로기를 주입하기 때문에, 어? 이 시대에도 주체가 살아 있어야 되고 여기에 저항하는 주체가 있어야, 어? 이 시대에 그냥, 어? 다른 포스트 모더니즘 주의자들처럼 철학자들처럼 주체는 죽었다. 그리고 저항의 질서를 담론의 질서로 갖고 가. 그것도 물론 또 다른 저항의 방식이 있겠죠. 푸코도, 그죠? 어, 그런데 지젝은, 어, 푸코랑은 다른 방식으로 갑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오케이, 이것까지는 좋다는 거야. 근데 지젝은 알튀세르의 이데올로기 이론이 못 보는 게 있다는 거예요. 어? 알튀세르의 이데올로기 이론이 못 보는 게 뭔가 하면은, 그거는 바로 알튀세르가, 어? 대타자에 의하여 주체가 형성되고 주체를 호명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데올로기를 주입한다. 오케이. 요 지점까지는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더 나가야 된다는 거야, 지젝. 그게 뭔가 하면은, 어? 주체는, 어? 주체는 이러한, 어? 여기에 호명된다라는 거에 의하여 이데올로기로 주입되고 상징계는 이데올로기로 가득 차 있다. 어? 그래서 그래서 어쩌란 말이냐. 어? 여기서부터 이제 지젝 이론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상징계의 질서 전체를 지배하는 어? 국가라고 하는 거대 조직에 의하여 어? 법과 관료와 모든 행정기관들을 동원하여 어? 대중들을 이데올로기화를 통하여 환상을 심어주는, 어? 그래서 그 질서에 따르면은 행복해진다. 어? 어. 그런 방식으로 자본주의적인 어떤 그러한 어? 욕망을 계속 부채질하면서 거기에 대하여 어, 환상을 심어주는 방식으로 이데올로기를 만들어낸 내는 거. 오케이. 그러나 이 이데올로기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알튀세르와는 다르다는 거예요. 지젝. 그건 뭔가 하면은 이것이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거를 어? 주체가 깨닫는 그때부터 진정한 어? 주체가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징계가 어? 이러한 대타자에 의한 어떤 주입에 의하여 주체를 호명하는 방식으로 어? 주체가 이데올로기화 된다고 한다면 어? 그것이 어? 그것 자체가 환상임을 깨닫는 그때부터 이 주체는 다른 방식의 투쟁 방식을 나타내게 되는데, 어? 이 주체가 타자를 호명하는 방식으로만 형성되는 게 상징계의 질서가 다가 아니라는 거야. 결국 타자 대타자에 의해 호명하는 이 방식은, 어? 이 방식은 주체의 환상을 깨는 데에 있어서 하나의 도구로 작동하고, 결국 대타자에 의해서 이데올로기화 되었으니까 네가 이데올로기를 깨달아라. 요거 갖고는 안 되고 대타자에 의해서 호명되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데올로기화되는 상징계의 질서가 어떻게 보면은 이것은 자아 자신이, 주체 자신이 추구하는 타자의 욕망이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주체 자신이 이러한 욕망을 거부하는 게 아니라 주체 자신이 추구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타자의 욕망은 결국은 주체 자신의 욕망임을 깨닫는 이차적인 이러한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대타자에 의해서 어? 거부되고 지는 그걸 깨달으면 그걸, 그, 그거를, 거기에 대해서 저항 이렇게 나가면 너무 순진한 거고, 대타자가 심어주는 상징계의 의미와의 사슬이 환상임을 깨닫는 요거 갖고는 안 되고, 그것이 주체 자신이 욕망하는 타자의 욕망이요, 주체 자신의 욕망이라는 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야. 이해가 돼요? 여기에서 이걸 깨닫게 되면 대타자가 심어주는 상징 질서도 환상이고, 이건 역시도 실제 세계의 실제계의 구멍난 그러한 환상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타자의 욕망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거기에 맞추려고 하는 주체 자신의 욕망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주체 자신도 이러한 타자의, 대타자의 의미와 사슬이 환상임을 깨닫는 것뿐만 아니라 주체 자신이 그 타자의 욕망을 통하여 자신의 결핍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대타자가 실제로 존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실제계와의 관계에서 그러니까 대타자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국가라든지 어? 어, 이러한 큰 질서를, 상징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실제계가 구멍을 낸 그 틈을 끊임없이 메우는 게 이데올로기예요. 그러니까 이 이데올로기가 있다라는 것만 깨달아서는 안 되고, 내 주체가 바로 타자의 욕망에 맞춰서 거기에 놀아나는 것 자체도 바로 이거는 주체의 이데올로기라는 거예요. 주체의 욕망 역시도 결여되어 있다는 거죠. 대타자의 욕망을 통하여 추구되는 대타자의 이데올로기 때문에 대타자 역시 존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주체 역시도 결핍되어 있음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그 이런 이데올로기를 깨달은 자는 자본주의 질서가 주는 그 이데올로기의 환상을 어? 따라서 살아가지 않고 그 안에서 실제계의 어떤 실제계의 구멍난 그러한 상징계 안에서의 만족을 추구하는 자가 아니라 실제의 구멍난 그 자리를, 틈을 어? 인지하고 어? 이 상징계의 엄청난 압박에도 불구하고, 그죠? 압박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 어, 살아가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실제계에, 그죠? 실제를 추구할 수 있는, 이건 역시 마르크스의 어떤 그러한 이론과 연결되고 이러한 억압 상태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계기로서 이제 막스랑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대타자의 기호가 환상이라는 것뿐만 아니라 주체 자신도 환상에 걸려 있다라는, 이 환타지를 가로질러서 이제 윤리적 주체로 나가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라캉의 죽음 충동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라캉의 죽음 충동은 다른 게 아니라 어? 음. 그냥 욕망에 갇혀서 대타자의 타자를 욕망하는 그 욕망에 갇혀서 사는 게 아니라 이 욕망을 벗어나서 실제가 있는 죽음 충동으로까지 밀고 나가서 어? 이 법의 질서, 상징의 질서를 끊임없이 넘어설 수 있는 이런 주체, 이게 바로 까다로운 주체예요. 이게 바로 혁명의 주체고 이데올로기에 의하여 노예가 되지 않는 그런 주체. 이제 이해가 되죠. 이 점, 이런 점들이 이제 주체의 결핍을 깨닫고, 이건 역시 내가 추구하는 욕망이 바로 이런 이데올로기였구나 하는 거를 깨닫고, 이제는 어? 이 욕망의 사슬로부터 벗어나서 이제는 죽음 충동을 경계에 있는 실제계의 그러한 흔적들을 찾아 나서서 그것을 추구하고 어? 거기에서 참된 자유와 해방의 그러한 어? 운동으로 나아가는 이런 주체, 그게 바로 까다로운 주체예요. 이 주체는 헤겔이 절대지에서 이야기하는, 이거는 지젝의 해석이죠. 어? 어. 절대지는 바로 어? 실제계는 오로지 나의 역사는, 나의 변증법적 역사는 오로지 타자의 타자성 때문에 가능한 것이요, 그 부정성 때문에 나의 역사는 현실화되었다라는 걸 깨닫는 자리.
이 주체는 또한 이데올로기의 환상을 깨닫고 그 이데올로기는 주체 자신의 환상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거기에서 비어있는 주체, 환상을 걷어낸 빈 주체, 어? 어, 비어있음의 자리, 불가능성의 자리, 어? 어, 실제계는 불가능성입니다. 어? 어, 결코 현실, 어, 이러한 상징을 통하여, 언어를 통하여 기표화하는 이런 인간의 질서 속에서는 불가능한 그러한 가능성이죠. 이 불가능성을 깨닫고, 어? 주체의 여백을 따라서 주체의 비어있음, 어? 그것이 환상임을, 환상은 있었다라는 게 없다라는 걸 깨닫는 거거든. 그거를 깨닫고, 어? 이 자본주의의 헛된 욕망에, 응? 물을 깨닫고 비어있음을 깨닫고 그것을 가로질러, 환상을 가로질러서, 판타지를 가로질러서 도달하는 그 실제를 향한 그 추구. 그게 바로 자본주의 질서 안에서, 어? 거대한 랑그를 깨닫고, 그죠? 거기에 저항하고 자기의 자유를 거기에 내맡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혁명의 주체. 이게 바로 지젝이 말하려고 했던 까다로운 주체였습니다. 이 주체가 바로 이제는 마르크스가 이야기했던, 물론 마르크스를 제일기를 하죠. 마르크스의 그 계급투쟁, 어? 어. 계급투쟁이 빼버리면 막스는 없어요. 루카, 루카치 이 시대에도 계급이 있다는 거야. 이 시대에도 자본에 의해서 갈라진 계급들이 있다는 거야. 몫이 없는 자가 있고, 어? 사회적 중심부에서 자기도 모르게 추방되어 욕망의 노예로만 살아가는 이런 자들이 있다는 거야. 여러분, 이런 방식으로 투쟁을 통하여, 어? 포스트 모던이 죽었던 그 주체의 죽음을 이런 방식으로 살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 주체는 결코 결코 채워 있음의 주체가 아닌 그 존재가 환상임을 깨닫는 빈 공백의 주체. 여러분, 헤겔의 어두운 세계의 밤 속에서 나타나는 물을 깨닫는 그러한 주체, 여러분 이해가 돼요? 어. 그리고 어?
국가의 이데올로기가, 이데올로기가 심각한 이데올로기는 자기 자신이 국가가 주입한 그 타자의 욕망을 자기가 추구하고 있다라는 주체의 결핍을 깨닫는, 어? 어. 대타자가 없는 결핍, 없다라고 하는 결핍뿐만 아니라, 어? 자기가 추구하는 그 결핍을 깨닫는 그 순간부터 이제는 해방의 주체, 까다로운 주체가 탄생되어서 이제는 마르크스주의의 또 다른 행동하는, 그래서 자본주의의 헛된, 어? 환상을 가로지르는 그러한 주체가 탄생하는 자리라고 봤습니다. 더 할 얘기는 많지만 예도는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다섯 번째, 까다로운 주체였습니다. 재밌었죠? 예도의 다섯 개의 강좌를 듣고 여러분들이 어, 지젝을 다시 읽는다면 어, 엄청 쉽게 다 들어올 겁니다. 여러분, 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예도는 또 다른 철학적인 사유를 갖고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추스.